헝그리앱TV.
게임업계에서 중견 게임사들이 온라인 게임의 개발 노하우를 접목시켜 모바일 게임을 속속 출시하고 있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온라인에서 모바일로 게임 트렌드가 옮겨가는 동안 대형 게임사들은 우수한 자금력, 소규모 게임사들은 기발한 아이디어로 모바일 게임 시장을 개척해 나가는 데 비해 중견 게임사들은 시장 적응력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하지만 최근에는 중견 게임사들의 탄탄한 개발 노하우로 개발된 게임들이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엔터테인먼트는 2014년 12월에 출시한 윈드소울 이후 1년 만에 처음으로 자사 이름을 건 신작 모바일 게임 소울앤스톤을 발표했습니다. 대표작에 걸맞게 톱배우 하지원을 홍보 모델로 발탁하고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쳐왔는데요. 총 6개 월드 100여 개의 스테이지와 월드보스전, 성물 방어전, 요일던전, 영웅던전 등 다양한 컨텐츠와 핵심 시스템인 소환수, 보석 시스템 등 탄탄한 게임성을 갖췄다는 평가를 얻으며 성공적인 론칭을 진행했습니다. PC 온라인 게임으로 아키에이지와 문명 온라인을 서비스 중인 엑셀게임즈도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그동안 온라인 게임을 통해 선보여왔던 MMORPG류와는 다르게 모바일 게임에서는 2D 횡스크롤 RPG에 도전했습니다. 현재 사전 등록을 시작한 브레이브스 for Kakao는 간단한 조작과 동화적 감성을 강조한 2D 그래픽이 특징인 엑셀게임즈의 첫 모바일 RPG로 200종의 정령을 모아 레이드와 던전 등 다양한 전투 컨텐츠를 즐길 수 있고요. 대작 게임 위주의 기존 이미지와는 달리 통통 튀는 귀여운 캐릭터와 소프트한 감성으로 모바일 2D RPG 첫 도전에 나서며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스페셜포스로 명성을 떨친 드래곤플라이도 모바일 대열에 합류하는데요. 2016년 상반기부터 스페셜포스, 에이지 오브 스톰 등 대작 IP를 바탕으로 한 신작 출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스페셜포스의 아버지 박철승 부사장이 직접 게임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스페셜포스 모바일은 모바일 게임 퍼블리셔인 4시 33분의 올해 주요 라인업에 포함돼 오는 2분기 중 출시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게임 환경에서 모바일 게임으로 물꼬를 튼 중견 게임사들. 과연 이들의 변신이 얼마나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헝그리앱TV.